아, 님들 근데 저희 펀딩고에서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할 거예요?
펀딩
펀딩 좀만 구하자. 우리 방 선입금으로 바퍼님 이백 개.
나이다!
바퍼님 고마워.
누구랑 했냐고 전팀? 전팀 안 했어. 우리 안 했어.
아니 안 했어.
우리 <laughs> 전팀 안 했어.
아, 아, 총알 없어. 아, 아, 아.
아, 까비.
라라방 크앙님 이백 개 선입금.
나이다!
감사합니다.
나도 카뱅으로 받으려면 라라 누나랑 그 카톡 친추해야겠네요.
아니 나 카뱅으로 안 줄게. 계좌를 그냥.
카카오페이 안 될까요?
계좌로 줘야 돼. 아니야.
아니 왜요?
안 보낸대요. 나한테
아니 누나 그렇다고 저녁에 연락하고 그러진 않아요. 라라 누나 웃음이 좀 많으시네요.
어, 나 <laughs> 근데 목소리 왜 그래?
누나는 웃을 때가 이뻐요.
하지마 그런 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라라 누나.
어?
아니 저거 그렇게 싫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아니 아까 카카오 카카오뱅크 그것도 안 된다고 하고. 아 누나 이뻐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전 누나 얼굴도 몰라요.
나는 알잖아.
전 누나 목소리 하나만 하나만 믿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근데 하나만 약속해요. 누나 얼굴 못생기면 안 돼요 진짜로. 전 누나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배신감 느낄 거야?
어 존내 배신감 느낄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딱 실제 얼굴 딱 봤는데 나 닮았다? 아 진짜 그 사고야 진짜로.
나 닮았다 이러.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나가보자.
홀짠 한번 나갔다 올게. 홀대야 고발필, 홀대야 고, 고발필. 나랑 은은을 할게. 나 은은을 할게.
나 머리 폭 갈게. 머리 폭 갈게. 하나 둘 셋.
존나게 필, 존나게 필, 존나게 필. 나 삐쟁 한 번만 쳐볼게. 기다려봐.
애쇼 성민까지. 성민 반피.
야야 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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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따.
어 삐가.
지나가도 우리 있게.
나가도 있어 장근아.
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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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성문 하나 따.
야 적배 야, 야, 삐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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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 와.
어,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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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성, 성민 반피야.
야 역탈 역탈.
역탈 역탈. 갔다가 지나갔다 지나갔다.
사십 호? 애쇼에 폭 갈라
아 피오씨. 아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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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애쇼 센 지나갔었어. 왔어 붙었어.
나 나 나 나 지금 깨명 본다 깨명 본다.
밑에서 보는 중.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깨병하래 깨병하래.
하나 반피.
하나 더 하나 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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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와 씨발 이거 삐 개잘 뚫었다 이거.
아 쌍문들 쌍문들. 그거 하나 두 대. 하나 두 대.
아이고 A롱에 에쇼 둘 지는 거 같다.
아베.
아, 이걸.
까비 까비.
올탄가?
여기도 여, 어찌 어 맞아, 여기도 원스나 할 거야.
어, 맞다.
나이스, 샷다운.
세나나? 세나나 필. 세나 피 일 퍼. 아.
삐 갈게, 내가 삐 갈게. 하나 더 있어?
어.
하나 더 있어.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A과 하나 A과 하나 다운.
센서, 센서, 센서.
언더 몰라. 센사, 센사, 나 센사입니다.
센서.
이거 이...
야, 이거 센피 한번 가자. 장근이 방인하고 나머지 센으로 뛰, 뛰어봐.
근데 첫 라운드 뛰는 거 좀 뻔하지 않아 이거?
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 라운드 많잖아.
오케이.
나, 나, 나 그럼 방으로, 아, 나 그냥 센,
나 센 열 개 바로.
방 갈게, 방 갈게. 방 가면 되죠, 제가.
센 없어. 어, 센 띄워줘. 다 센 띄워줘.
막다, 막다, 막다.
나이스.
벽부, 벽부, 벽부.
야, 농구, 농구, 농구 있고, 농구 있고, 일단 폭조심.
센서, 센서, 센서.
막다, 야, 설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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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설대다, 피.
센서 다운이야, 센터 하나 다운이야.
아, 너 입고, 입고까지, 입고까지, 입고까지.
아.
설대 있고, 설대 있고.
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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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입구에 설 때도, 입구에 설 때도, 입구에 설 때도, 입구에 설 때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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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필!
샷!
아, 이겼어?
어, 이겼어.
야, 우리 이겼어, 한 판?
어.
야, 우리 이겼어? 야, 우리 가능성을 봤어. 우리 한 판 이겼어.
아,
센 보자, 나랑.
애정, 애정.
하나 봐봐.
어, 그럼 제가 저 핑폭.
일단, 나 필.
나 왔어, 은혜야?
어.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에. 야, 하나에 에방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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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센이야.
센 하자, 센 하자.
나 필이야, 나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저거.
아이고.
필이야, 필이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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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선 빠졌어. 아.
어디야, 그리고?
칠, 피, 칠. 천막 위, 천막 위, 천막 탔어, 마지막에.
피치.
칠이라고요?
응.
나이스.
나이스.
이긴 넣을 것 같더라.
에방 한 번만 더 클리어 시킬게. 어차피 에방스는 안 보거든, 이거.
어.
자, 같이 갔다 올게.
아, 나 월샷 맞았다.
어디, 어디? 어디 맞어?
월샷 맞았어. 너 뒷길에서 피셔 건 것 같아.
이런 거.
에방 따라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도, 에방도, 에방들.
내가 둘 더! 나 한 개도 못 박았어.
야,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내리막이었어. 하나 내리막 발가락 봤어.
나이스. 야, 에방 고발, 에방, 에방 고발이야.
나 A 보는 중. 센님 몰라? 센님 몰라? 대리마.
야, B 버려두고, 야, 이러고 보, 보던가, 제리마.
한번 위아래.
이 하나.
나이스.
하나 더 조심해봐. 내리막 발가락 보였어.
나이스!
나이스.
그, 확실하게 잡아주잖아.
뭐야, 이거, 씨발. 야, 쟤네가 못하는 거야, 우리가 잘하는 거야. 이거 딱 얘기해봐. 뭐야, 이거 지금. 세준아, 센 거 바로 한번 해주라.
못하는 것 같긴 해.
나 A, A, A 바로 한번 쪄볼게, 이거.
아. 그냥 혼자를 안 들이댈 것 같은데, 그냥?
왜 더운 줄 알아요? 우리가 많이 지금.
야. 네.
나이스. 나이스.
왕군이 뭐예요?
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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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한다, 이 설한다, 이 설한다.
에스 났어, 쓰레기!
아, 하나 센, 하나 센, 피 삼십, 피 삼십.
나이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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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삼십.
나이스! 에이, 그냥 죽여버리잖아! 아, 그래, 이게 시원시원한 어때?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였어.
나 어때? 나 어때? 구기령 됐어.
아, 유튜브 hi! 제발 일 번 나오는 걸로 갈게요. 씨발, 보급 나면 그냥 인생 망했다 보자, 진짜. 제발!
아, 아 뭐 힘내보자. 제드명이 제드명이 나랑 말 좀 맞춰가지고 화이팅!
파이팅!
나 일단 와리 먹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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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턴이 앵글 보면서 가야 된다. 일 턴이 앵글 보면서.
야, 나 바닥 갈게.
내가 일 턴 살게.
달방 사운드 다 센다, 이씨.
됐다.
우리 삐어빡이야.
아.
그러면 기다려봐.
어, 어.
개개개 개구 간다. 앞에 붙어. 더 붙어. 하나 둘 셋. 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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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자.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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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다운이가 앵글 다운이야.
어, 나이스.
그
앵글 앵글 할까 앵글 할까.
어, 앵글 봐, 앵글 봐.
염동, 염동. 아, 앵글 쳤다, 앵글 쳤다.
아, 나 몸에 빌었어.
아 피삼십 피삼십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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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어.
그거 사기 그거 사기.
맞아? 너는 피사야.
이거.
하나, 둘, 셋.
잠깐, 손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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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놈이.
나이스.
일.
부대낚시 애시?
쭉쭉쭉 밀어 쭉 밀어야 돼. 빼지마. 아 까비 까비.
충분하는데.
일단 머리로 머리로 밀어 머리로 밀어 머리로 밀어.
어, 아, 아.
머리 먹었다.
막해, 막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거 설대 위아래 클리어하면 나가던가 둘이서.
나 머리끼 몰라, 머리끼 몰라, 나 머리끼 몰라.
근데 위아래 한번 나가자.
설대 위아래 같이 클리어 나가.
올라가봐, 한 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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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나 롱설할게.
이통 나왔다.
한 명
소냥이 반피야.
나도, 나도,
롱설에 한 명 롱설하고
어.
소냥이 반피야.
한 명 머리끼로 한 명 빠져있어. 머리끼로 빠져있어.
응, 나 머리끼리 왔어.
어 머리끼리 누나 쇼 보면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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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안 왔어.
누나 쇼 봐줘. 누나가 머리길에서.
오케이.
클래식 캐필 클래식 캐필
나 쓰리까?
소냥이 반피야.
없고.
응.
손노, 손노.
나이스.
나이스.
설대야 설대야 설대야.
일자, 일자, 일자.
반피야.
나이스.
일자.
나이스!
쫄지 말자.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쫄지 말자.
야, 장근아, 나 잘 뚫었지?
어 누나 존나 잘했어.
나이스.
누나 존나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응.
앵글 보면서 가야 된다.
둘, 셋. 머리 녹이, 머리 녹이, 머리 빠지고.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나만 노렸어.
하나 둘 셋.
앵글, 앵글, 야, 앵글 로코에
이.
정면들.
아, 예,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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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백창, 백창.
나 못 빠지는 상황.
없어.
정면돌이었어, 정면돌이었어.
상황.
백창이었어.
와 중통 나오는 거 째고 있네. 와
삼거리, 삼거리, 앞장 클리어 나온다.
아, 진짜.
아쉽다. 이거 앵글 확보는 뻔하긴 했는데. 까비 까비.
아, 존나 뺐었네. 쏘리.
어 바다 원커스나 조심해.
이쪽 사운드, 이쪽 사운드 개커포.
나 필 갈게.
야, 가자.
아, 개, 개피 많아.
앵글, 앵글.
개피 많아.
이기.
소냥이도 개피야, 소냥이도.
앵글, 앵글.
앵글 필.
소냥이 필이야, 소냥이.
와리 없어. 일단 와리는 없어. 와리는 없어.
앵글의 일기, 아, 앵글의 일기.
이, 앵글 다운인데? 아, 아웃코스, 아웃코스.
소냥이 개피인데? 아, 그렇구나. 아, 개피나?
야 얘 이 층인가?
필이야, 얘 필이야. 이 층인가 보다, 이 층인가 보다.
일문 없어, 일문 없어, 일문 없어.
야 이 층 상관 상관 피사십 피사십 피사십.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삼거리.
나이스.
나이스.
막아보자, 형들.
완전 필이야?
와리 폭
방, 반개 반개
까줘?
격차, 격차했어?
반개 때 반개 하나 더.
쳤어.
야 반개 하나 더, 야 반개 하나 더. 이 층 반개 하나 더. 반개 하나 더.
앵글.
삐입고 조심해. 백창 갈까, 그냥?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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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나이스.
야, A 조심해. 와리 빠졌어.
중길 하나 먹어줄래요? 중길에서 오는 거 먹어줄래?
올리자, 포, 포, 포.
뽀뽀뽀뽀뽀뽀.
나왔다, 나왔다. 한 대.
한 대.
나왔다. 반샷, 반샷, 반샷!
나이스!
그,
나이스. 올라왔다.
음, 나 이번엔 쇼다포 까줄게, 그러면.
음.
무빙해도 되는 건가?
어, 에이디 무빙, 에이디 무빙 하는 거야.
긁을게, 나.
층순아 작업했어. 이층순아 작업했어.
아, 그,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나가자. 하나, 둘, 셋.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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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빼, 들어, 빼, 들어, 빼, 들어, 빼. 살짝, 살짝, 살짝.
삐로 안 보였어.
음. 그럼 누나 와갖고 이 삐끗 하나 넣어줘봐, 빨리.
삐가봐요. 삐가봐요, 그러면.
어.
빨리 일문병에서 아무, 이거 삐끗 그냥 길게 까, 그냥.
나 느려, 느려, 느려.
까고 이 층으로 와.
어, 깠어.
와리?
포, 포.
야, 야, 이 층 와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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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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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이거 설조도 킬 된다, 이거. 이라, 이라 대 일라야, 이라 대 일라야, 이라 대 일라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써, 다 써.
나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이라 대 일라, 이라 대 일라야.
어, 저 A 뛴다, A 뛴다, A 뛴다, A 뛴다, A 뛴다.
에이, 에이야, 에이, 에이야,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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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A 많다, A 많아, A
쇼딘 많아,
에이가.
많아, A 많아. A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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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같은데?
쇼딘 많아, 쇼딘 많아, 쇼딘 많아.
소리 많아.
쇼딘, 쇼딘,
소장이 피해, 소장이 피해.
아, 하나 더, 하나 더. 엉뚱아.
쇼딘, 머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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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다.
야, 쇼리야, 야, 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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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
어.
아, 이거 씨발, 이거 무조건 A였는데, 아, 아쉬운데?
아, 이거.
아, 미안하다. 아,
아, 아이 알았는데.
야, 이거 시간 쓰고 이 층 들끓어 나가도 되나? 이거 한번 해볼까? 어때? 우리 팀들 괜찮아? 하지만 하면 안 하고.
네.
어, 너 하고 싶은 거 해.
아니면 전액 빼볼까? 전액. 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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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바닥 넷.
아, 다 돌았어.
이 층 하나에 바닥 넷. 야, 야, 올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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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바닥이야.
에이, 이제 왔다. 내 올바다, 올바다. 천천히, 천천히.
야, 야, 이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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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돌. 야, 삼기, 이기, 삼기, 이기. 아이고.
아,
아, 아쉽다.
아, 존나 아쉽네, 씨발.
존나 아깝다.
아, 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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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쇼케를 막았어야 되는데.
아,
아, 근데 이거 방금 라운드는 어쩔 수 없었고 전 라운드가 너무 아쉽다. 이거 무조건 A, A였던 거 못 막은 게 너무 아쉽다.
아,
아야, 아야, 야, 만족이야, 만족이야.
제일 잘한 것 같아, 오늘.
잘했어, 우리 잘했어.
어, 제일 잘한 것 같아.
잘하더라.
야, 우리 만족이야, 우리 만족이야. 행복해, 행복해.
아깝다.
아,
와, 근데 존나 아쉽다.
너네,
아니 보급 왜 이렇게 잘하세요, 성민 씨?
와, 근데 고발 블루 씨발야 못 뚫어 저거 쇼.
너네 대부 왜 이렇게 못하지?